아, 애매준 마을 어때요? 뭔가 많이 애매해. 그쵸? 퀘스트 보상도 애매하고 원주민 마을이라고 하기엔 너무 상업적이라서 컨셉도 애매하고. 그러니까요. 뭐 그래도 이런 정글 테마 재밌긴 해. 뭐 그것도 그렇긴 해요. 퀘스트는 뭐 먹겠어? 저번에 그 부족전사랑 파티 사냥하는 거랑 수호신 의식하는 거예요. 아, 그 의식재료 세트 1000골드에 사서 깨는 거? 저 그거 돈 없다 해서 200골드에 샀는데? 아, 또 바가지 씌웠네 진짜. 아, 그냥 다른 마을 갈까요? 아, 그럴까? 아, 근데 15,000골드 주고 들어왔는데. 아, 그것도 그래. 적어도 여기서 15,000골드는 벌고 나가야지. 아, 근데 뭐로 돈을 벌어야 되나? 어? 아유, 음식들이 다 상했네. 아유, 이건 너무 싱겁고. 아유, 비싼 소금을 마음대로 쓸 수도 없고 어쩌지? 저거다! 뭐가? 아니, 여기 정글에서는 소금이 귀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다른 마을에 가서 소금을 사서 여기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오, 아이 근데 여기서 제일 가까운 마을도 걸어서 1시간 걸릴 텐데. 힘든 만큼 더 비싸게 팔면 되죠. 좋아. 저기 그 골드 얼마 있어요? 지금 8,000골드. 자, 3,000골드만 빌려주세요. 왜? 저 골드 한 푼도 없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대신 이자 받아낸다. 감사합니다. 마을로 가시죠. 소금 포대도 다 샀겠다. 각오 단단히 하고 출발하시죠. 좋아. 아우, 무거워. 아유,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유, 맞냐 이게. 아유, 힘들어. 아유, 이 소금 한 포대 1000골드에 샀는데 얼마에 팔까요? 아우, 지금 나 많이 힘들거든. 이 정도면 배송비에 인건비에서 포대당 10,000골드? 와, 그러면 다 팔면 80,000골드? 우와, 미쳤다. 갑자기 힘이 나는데. 좋아, 이번에 방어구 싹 다 바꿔야겠다. 나도! 아유, 힘들어. 그래도 거의 다 왔다. 아유. 아유, 좋은 소금을 싸게 팔아줘서 고맙네. 에이, 뭘요. 저도 많이 판 덕분에 방어구도 바꿨는걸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추장님 혹시 소금 사실래? 에, 뭐 소금? 많은데 얼마에 팔 건데? 10,000골드. 10,000골드? <laughs> 방금 개당 1100골드에 산 소금들이 10,000골드. 아유, 자네들 먹게나. 아, 망했다. 아우, 짱.